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우양 hc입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장 초반에 약 26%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차익실험 매물도 대량으로 나오면서 좀 많이 크게 늘리고 있는데 자 현재 14.24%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우양 hc 같은 경우는 어제오늘 좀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클라이막스를 찍었는데 자 지금 여기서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게 무엇이냐 지금 우양HC같은 경우는 모멘텀이 두가지가 있습니다 자 SMR관련된 모멘텀과 그리고 이제 LNG관련된 모멘텀이 이제 터지면서 계속해서 주가가 오늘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 최근에 지금 전체적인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굉장히 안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좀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SMR관련된 모멘텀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꾸준히 이어지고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l n g 관련된 모멘텀 같은 경우 오늘 좀 많이 국악이될 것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왜 그러냐 자 미국과 일본이 이제 알래스카 LNG 관련돼가지고 이제 자, 합동 자회사를 설립을 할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지금 LNG 관련된 종목들이 좀 주가가 꿈틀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륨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우양 H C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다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우양HC 관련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우양HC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수익률이. 자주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다 총동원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의 우약 HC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 분들 좀 접하기 힘든 그런 내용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들을 먼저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는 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이 제대로 업해서 큰수익을 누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왜 이렇게 좀 코들갑을 떨면서 말씀을 드리냐면요. 자, 진짜 내용이 진토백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들의 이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엑시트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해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 좀 영상에서 속시원하게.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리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우양에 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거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수 있겠죠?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 핸드폰 번호로 우양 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에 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무료니까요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